유튜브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요, 저번에 카타고 일곱 점 접바둑 그때 비겨가지고 아마 반집으로 졌죠. 아마 오늘은 어, 이긴 바둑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카타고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점점 점점 강해지는 것 같아요. 이월달 버전까지만 해도 제가 여섯 점이 조금 조금 벅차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삼월달 되니까 일곱 점이 옛날 여섯 점하고 좀 실력이 비슷한 것 같아요. 쉽지가 않네요. 어, 오늘 일곱 점 접바둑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석점, 가운데 이렇게 한 점 이렇게 나왔죠. 일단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카타고랑 전투를 하면요 재미는 있습니다. 재미는 있는데 어, 이길 확률은 낮죠. 그래서 이제 재미를 위해서 두시려면 어, 열심히 싸워 보시는 것도 좋아요. 대신에 술기가 한 수만 삐끗해도 예, 바로 나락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이기기 위해서는 그냥 이기기 위해서는 바둑이 좀 밋밋한 것 같아요. 재미가 없어지죠. 우하기 수는 제가 저번 영상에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여덟 점 접바둑에 보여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밀고 이게, 이게 삼삼을 먼저 지키면은 백이 이렇게 중앙을 뛰든가 딴 데 손을 뺍니다. 손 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약점이 너무 많으니까. 왜냐면 지금 삼삼 지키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날을 쪼으면은 막아버리면 바로, 바로 후수가 되니까 이렇게 이제 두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접바둑 정석이로 봐야 될까요? 이런 정석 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지켰습니다. 튼튼하게. 손 빼도 되는데 손 빼면 조금 활용을 많이 당할 것 같죠. 그래서 일단 튼튼히 지켰습니다. 근데 어, 뒤쪽이 많이 비어 있는데 의외로 또 이쪽부터 왔어요. 그래서 어, 날일자를 갔습니다. 날일자를 가니까 계속 밑으로 파고들죠. 저도 따라서 파고들었습니다. 여차하면 넘어가겠다 이거죠. 위에 갖다 붙이고요. 널어주고요. 계속 이제 이도를 공략을 하는데 갖다 붙이고 이렇게 행마를 해도 되는데 갖다 붙이고 행마하다 보면은 잘못하면 집을 다 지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돌을 갖다 붙이지는 않고 이렇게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가니까 이제 손 빼죠. 손 빼고 어, 특이하게 어, 이 수의 의미는 아마 이 귀 쪽을 막으면은 이 밀어붙여서 이 이제 흑도를 공격하겠다 뭐 그런 의도 같아요. 그래서 이제 카타고의 의도를 파악하고 귀 쪽을 막지 않고 이쪽에 변 쪽을 막았어요. 막으니까 밀고 들어가고요. 여기서 뭐 젖히거나 그러질 않고 그냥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낫죠. 미생마가 하나 있으면 피곤하거든요. 계속 잡으러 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변에 이렇게 두 길래 받아주고요. 젖혔을 때 여기서도 아마 따라 젖히면은 또 젖혀가지고 뭐 이게 좀 사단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빠졌습니다. 이게 의외로 선수죠. 밀면은 이 두 점이 죽으니까 이거는 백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선수로 좀 튼튼하게 활용을 해놓고 그, 그 다음에 젖혔습니다. 이렇게 해서 막아주고요. 그러니까 이제 백이 손 빼고 날일자를 거쳤는데 좌하기에 아, 이, 이 자리가 아주 좋죠. 한 칸으로는 바싹하면 아마 또 뛰어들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눈목자로 이렇게 갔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또 손 빼고 이제 상변 모양이 커지니까 이렇게 삭감 이제 갈라쳐 왔는데, 이제 선택은 뭐 이게 왼쪽에서 눈목자 정도로 이렇게 압박하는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오른쪽에서 이렇게 압박하는 수도 있겠습니다. 둘 중에 뭐 선택인데 저는 오른쪽에서 이렇게 핵공을 했습니다. 핵공하니까 당연히 이제 전개를 하면서 이제 날일자 걸치는 모양이 되는데 하나 이제 치받아 주고요. 여기서 그냥 날일자는 한 칸은 밋밋하죠. 백이 이게 날일자 뛰면은 너무 쉽게 자리 잡으니까 이렇게 조금 압박을 해, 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제 좌사, 좌악이 뛰어 들어갔는데 여기서도 이제 선택인데, 어, 차단하고 삼삼 정석을 쓰고 해도 되는데, 어, 지금 어차피 우변은 튼튼하기 때문에 지금 모양에서는 오히려 좌변 쪽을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뭐 일단 선택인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호구짜리 급소는 놔줘야 되겠죠. 이렇게 하니까 이제 날일자로 아니 구자로 이렇게 했는데 밑으로 빠질까 아니면 그냥 날일자로 바로 갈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에, 뭐 접바둑이니까 그죠? 예, 일곱 점 접바둑이니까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지켰습니다. 지키니까 손 빼고 상변에 갖다 붙였죠. 여기서도 뭐 느는 수, 젖히는 수, 반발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충머리가 있으니까 반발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아니면 그냥 단순히 밀고 들어가도 되겠죠. 밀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젖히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 상대방이 순순히 그렇게 받아줄지 의심스러워요. 이렇게 하고 젖히면은 반대로 젖힐 수가 있거든요. 초반부터 너무 싸움을 벌리면은 어려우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지켰습니다. 천천히 지켜가지고 그 이제 살았죠, 모양이. 백이 가볍게 뛰고요. 여기서도 이제 어 공격보다는 어차피 공격은 좀 힘들어 보여요. 이 돌이 탄탄하게 지켰습니다. 구자로 탄탄하게 지켰죠. 지키니까 백이 한 칸 뛰었죠. 그래서 이제 흑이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보면은 이쪽 지금 하변 쪽 이쪽이 나랄자가 아주 좋죠. 물론 이 뚫고 노는 것도 있지만은 이 흙 모양을 키울 수 있겠죠. 여차하면 예를 들어서 뭐 이쪽이나 언저리 한 칸 뛰거나 하면은 흙 모양이 상당히 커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쪽 좌상기에 빠지는 수도 있고요. 뭐 젖혀 있거나 빠지거나 하는 수도 있고, 근데 특별히 백도 곰마가 없어요. 굳이 공격한다면 이 돌인데 이 돌도 크게 공격당할 것 같지는 않고요. 아니면 이쪽 좌악에 젖혀 있는 수도 뭐 가능하긴 한데 저는 일단 모양을 좀 키워봤습니다. 키우니까 이렇게 한 칸 뛰고요. 그냥 막으면은 왼쪽에 붙이거나 그럴 것 같아서 하나 들여다봤습니다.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자리를 할까, 모양을 키워볼까, 아니면은 이제 좀 삭감을 들어가 볼까 하다가 조금 적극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조금 적극적으로 하니까 은근히 이제 백, 백은 모양을 지키면서도 공격이 들어오죠. 그래서 일단 뒤로 후퇴 하고요. 하니까 날일자로 슬슬슬슬 공략이 들어옵니다. 이때 이제 이렇게 또 이제 우변도라고 연결시키자고 이렇게 뛰었어요. 뛰니까 좌기를 한번 젖혀 있고요. 좌상기도 한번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그 다음에 하변에 갖다 붙였죠. 갖다 붙일 때 그냥 단순히 젖히면은 따라 넣을 거예요. 따라 늘고 따라 늘고 젖히면은 너무 쉽게 넘어가죠. 아니면 또 이게 한자 또 이게 띄어가지고 들여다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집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빠지길래 일단 집을 지키기로 했어요. 크게. 그 다음에 뭐 흑한돌은 뭐 젖히면은 그냥 따로 살거나 버리거나 하겠다 이렇게 한 거죠. 올라섰죠. 그래서 일단 위로 따라 올라서 가지고 살려두고요. 그 다음에 좌상기 하나 젖혀 있고, 그 다음에 우하게 이렇게 이제 거의 끝내기 분위기인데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제 치중 들어옵니다. 이게 이제 끈차 이거죠. 그래서 일단 위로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도 갖다 붙이죠. 이렇게 제가 에이아이랑 많이 더 보니까 이제 알겠어요. 에이아이가 안 받으면 안 될 만한 자리를 둡니다. 젖혀버리면, 그죠? 뭐 이쪽이나 이쪽이나 젖혀버리면 뚫리지 않습니까? 뚫리면은 거의 한 이십 집이 날아가요. 이 상태를 버티고 이 흑도를 이을 수 있느냐 이거죠. 근데 대신에 이제 받아주면 받아 한번 받기 시작하면 두 번 정도 밀 거예요. 그러면 그러고 나서 푹 찔러 버리면은 이 중 아마 흑돌 두 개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 일단 버텨봤습니다. 맞고 그리고 바로 찔렀죠. 그래서 뭐 막으면 안 될 거하고 당연히 당연히 이렇게 뛰어가지고 중앙도를 좀 살려보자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하니까 완전히 차단시키고요. 구자로 뛰어가지고 연결을 했는데 약간 어설프긴 한데 그래도 이제 양쪽으로 어느 한쪽으로는 연결되겠죠.
그러니까 또 이쪽 오른쪽에도 갖다 붙였어요. 아, 이게 약간 은근한 수예요. 이게 젖히니까 뒤로 빠졌어요. 끊는 것이 아니고 뒤로 빠졌어요. 뒤로 빠지면 지금 흑돌이 졸지에 세 개로 분리될 것 같아요. 우상귀, 그 다음에 우변, 중앙 이렇게. 여기서 우변돌을 이으면 당연히 밀, 밀고 들어가서 끊, 끊어버리겠죠. 바로 끊던가. 그래서 일단 어느 돌을 이어야 되느냐. 우변돌은 보시면 이 넘어가 있어요. 밀면, 그죠? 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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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죠. 그래서 우변돌은 이제 넘어갈 여력이 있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러면 어디를 이어야 되느냐. 중앙 백 흑, 흑돌을 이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었습니다. 이으니까 이제 차단했죠. 차단하면 이제 우변돌도 이어야 되고요. 그렇게 하고 또 귀를 젖혀 있고, 그 다음에 또 좌변 끝내기를 또 은근히 이게 아직까지 이게 중앙, 중앙을 잡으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튼튼하게 이어줬습니다. 에이아이의 특성이 곰마가 있으면은 계속 공격을 합니다. 집요하게 공격을 해요. 집요하게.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거의 뭐 세포트라 그랬죠. 세포트. 우리 구, 군견 있죠. 경찰견이나 뭐 군견. 세포트처럼 한번 물면 놓질 않아요. 와, 끝까지 그냥 백 퍼센트 살 때까지 잡으러 옵니다. 그래서 곰마를 안 만들면 돼요. 이렇게 이제 좌상귀도 한번 끌어놨고, 이제 끝내기예요. 끝내기. 끝내기인데, 아, 끝내기 직전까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자리 여기서 이제 형세가 어떻게 됐냐면 보시면은, 어, 사석 지정은 똑바로 됐고, 지금 보시면 오히려 백이 다섯 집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모양상은 그래요. 모양상은 모양상은 백이 조금 좋다고 나오죠. 지금 보시면 어, 좌변하고 우변인데 우변 좌변이 약간 커 보이죠. 그 다음에 하변하고 이건데 이것 우변이 약간 커 보이고, 대신에 백은 양쪽에 있기 때문에 약간 모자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끝내기 실력에 달렸습니다. 지금 이 정도로 해놓고 끝내기로 한번 이런 작전도 괜찮거든요. 에, 크게 싸우지 않고 이제 곰마 없이 이렇게 하다가 이제 끝내기 승부를 한번 가보는 거죠. 백이 먼저 젖히셨습니다. 이렇게 받아주고요.
백도 지켰죠. 아, 이 자리가 좋거든요. 흑이 이게 한 칸 뛰면은 야금야금 야금 다 깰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지켰으면 지키니까 하나 끊어 잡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짚고 이어주고요. 젖혔죠. 이렇게 해서 백도 좀 집이 좀 풀어놨어요. 여기서 흑은 선수로, 여기 선수로 다 당하면은 안 좋으니까 이게 선수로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찌르고요. 이것도 이제 두 점 잡자는 선수죠. 하나 이쪽 오히려 거꾸로 반대로 이쪽 잡겠다 그러니까 제가 연결해주고 연결했죠, 백이. 그 다음에 또 이제 선수 자리를 찾습니다. 선수 자리를 야금야금 찾다가 이렇게 이 자리도 먼저 찝히면은 기분이 나쁘죠. 이렇게 세서 또 선수로 한 집 벌고, 그 다음에 콕 찔러 가지고 안 받으면은 찔러 버리겠다 이거죠. 이렇게 콕 집어도 되고요. 그러니까 일단 좌변을 먼저 찔렀는데 제가 거꾸로 반격을 했습니다. 이쪽 어차피 뚫려봐야 뭐 죽는 건 아니니까 이쪽 하변을 좌하기는 뚫으면은 백도를 잡을 수 있으니까 받아주겠죠. 그렇게 하고 나서 맞고요. 그 다음에 백이 여기를 찝었는데 이게 좀 맛은 약간 있어요. 단수 치고 끊고 하면은 막 약간 맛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수가 안 날 것 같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손 뺐습니다. 지금 지금 형세를 보시면 바둑이 아주 빡빡해요. 지금 흑이 두 집이죠. 두 집 앞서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바둑이 미세하기 때 바둑이 많이 앞서고 있으면 그냥 이어주면 되는데 바둑이 엄청 미세해요. 지금 여차하면 손을 빼야 돼요. 수가 안 된다 싶으면. 그래서 손을 빼고 찔렀습니다. 하나 찔러니까 단수 쳤죠. 끊고 끊었습니다. 여기서 위쪽을 먼저 단수를 쳐야 되더라고요. 혹시 수가 나면은 이쪽에 뚫리더라도 이 큰 쪽 대마가 죽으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하고 막았습니다. 막으니까 제가 하나 끌어 놓고요. 지금 오늘의 성차가 뭐냐면 성차가 이겁니다. 이쪽 왼쪽 찔렀을 때 한 수 버틴 거하고요. 좀 위험하긴 했어요. 좀 이따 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지나가는 길에 먼저 단수 하나 쳐놓는 거죠. 이게 나중에 다 놓고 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지나가는 길에 해두는 게 좋습니다. 젖히고요. 넘어가겠다 그러니까 아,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야, 이 수는 예상을 못했는데 어, 끊으면은 이게 자충을 유도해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찜찜하면은 물러서, 예를 들어서 이게 물러서잖아요. 물러서면은 이제 넘어가면은 바로 역전이죠. 지금 바둑이 <laughs> 엄청 미세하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보세요. 여기, 여기 지금 예를 들어서 이 돌이 넘어가잖아요. 넘어가면 바둑이 뭐 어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 버텼습니다. 바로 밑으로는 못 내리고 갖다 붙여 가지고 한 수라도 줄여놨죠. 혹시 이제 수가 날까봐. 백이 빠지고요. 맞고 단수 치고 늘고 갖다 붙였죠. 갖다 붙이길래 위에서 잡아가지고요. 이 잘못하면은 환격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여기서 단수 치면 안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고 이제 상변을 빠졌죠, 백이. 그래서 이제 딱 이제 봅니다. 이제 찔러 가지고 이 자리가 찔르고 맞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중앙에 또 밀고 들어가고요. 이어주겠죠. 또 밀고 들어가고 손 빼고 왼쪽으로 밀었어요. 미니까 여기서 찜찜해 가지고 제가 일단 잡았습니다. 일단 확실히 뒷맛을 없애놓고요. 모양이 너무 너무 안 좋아요. 백이 이제 찌르고, 그 다음에 흑이 중앙에 찔렀죠. 찌르고 막아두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우악이 이렇게 젖혀 있고, 그 다음에 백이 이제 먼저 찝었죠. 찝을 때 좀 활용을 위해서 이렇게 호구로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찝을 때 여기서 호구, 호구를 치면은 이쪽 끝내기는 덕이 되는데, 호구를 치면은 단수가 선수되기 때문에 아마 이쪽은 흑이 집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냥 그냥 이었습니다. 있고 좌상기 이렇게 하고 끊차고 할 때 쌍잎 서고요. 이럴 때 맞고 이렇게 하고 혹 집었습니다. 안 받으, 받아, 받아야겠죠. 백은 받고요. 그 다음에 이런 밀어 올리는 수도 크죠. 나중에 이게 다 이게 집이 안 나게 되면은 다 놓고 따야 되죠. 약점이 생기니까. 백이 먼저 밀리면 그런 뒷맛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건, 이런 것도 크죠. 놓치면 안 되겠어요. 단순히 한 집이 아니죠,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끊어 놓으면 나중에 지금 뭐 이게 끊어 두는 게 손해가 아니죠. 그 다음에 단수 치고요. 있고, 그 다음에 하나 찍고, <coughs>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 모양 보시면 끊고요. 이럴 때 끊고요. 이럴 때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상변돌하고 이쪽 하변돌하고 분리가 되지 않습니까? 분리가 되면 자세히 보시면 뒷맛이 안 좋아요. 그죠? 예. 놓고 따야 될 수도 생깁니다. 물론 이 자리도 이 자리지만 지금 이쪽 보시면 아까 끌어놓은 돌이 있지 않습니까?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이쪽 공배가 차면은 두 수를 놓고 따야 돼요. 그죠? 한 수, 두 수, 한 수, 한 수 끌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도 마찬가지. 두 수 놓고 따야 돼요. 여기서 그러니까 끝, 끝내기로 약간은 득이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끝내기 한 점 따고 찌르고 찝고 그 다음에 이쪽 막아주고요. 지중 들어왔을 때 뭐 이런 수는 다 아시니까 그냥 그냥 흑 이렇게 받으면 넘어가, 넘어가죠. 찔러버리면. 그래서 그냥 넘겨주기 싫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대신 끝내기로는 여기 원래 집이 안 나야 되는데 집이 났죠. 여기서 단수 쳐가지고 집을 없애버렸습니다. 집을 없애버리면 가일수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집짜리 끝내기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여기서도 제가 아, 수를 내려고 했는데 어차피 백이 가일수 해야 되는데 흑이 괜히 들어갔어요. 차라리 그냥 단 이렇게 단수를 쳐놓던가, 아니 단수가 아니고 이쪽, 이쪽을 끌어놔야 되는데 이게 약간의 실수긴 합니다. 이게 찝어가지고 잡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잡히는 모양은 아니죠. 이렇게 놓, 놓으면 양쪽으로 이게 백이 집을 내는 게 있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칠궁이라 수는 안, 안 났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내기 마지막 이 보시면 이제 공배가 차죠. 공배가 차니까 놓고 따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미세한 바둑에서는 이런 끝내기 하나로, 저번에 그 아홉 점 바둑에서도 보여드렸죠. 끝내기 하나로 이제 쉽게 말하면 반집 이길, 반집 칠 거를 반집 이기는 거고, 반집 이길, 이길 것을 한 집 반 이기는 거죠. 이렇게 해서 바둑이 끝났습니다. 바둑 결과를 보시면 백팔십팔 대 백팔십 해가지고 여덟 집 이겼어요. 여덟 집. 여기 여덟 집 이겼습니다. 크게 이기지는 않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바둑이 이제 이길 수는 있어요. 이길 수는 있는데 좀 재미가 없죠. 크게 재미는 없습니다. 이제 이기는, 이기는 바둑 이렇게 하면 좀 치고받고 해야 재미는 있는데, 대신에 치고받고 싸우다 보면은 이길 확률은 점점 떨어져요. 전투력이 워낙 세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일곱 점 바둑까지 어, 영상을 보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여섯 점 도전해서 예, 여섯 점 또 승리하는 기부가 있으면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